네, 안녕하십니까. 이진환입니다. 2023년도 10월 24일 오전 8시 33분이고요. 오랜만에 이렇게 매일 방송하는 시간이 됐네요. 늘 말씀드린 것처럼 장 변화 그리고 실시간 대응에 대해서는 아마 제가 가장 빠르게 그리고 가장 한결같이 대응해 드린다고 했고요. 와, 저 지금 2시간 잔 것 같습니다. 지금 사실 집에서 씻다가 택시 타고 출근해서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빠르게 현재 상황에 대해서 전달을 드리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영상을 찍고 있고요. 기존 어제 찍었던 영상 잠깐 보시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어제자 영상입니다.
1차적으로 맞게 될 거다. 근데 1차적으로 저는 37K까지는 갈 것 같고, 이 구간에서 조정을 맞게 되면 뭐가 생기냐면요. 여기서 나왔던 이
일단 어제 영상 중에서 37K까지 간다는 시나리오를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직까지도 구간은 남아 있습니다. 현재 강하게 33,000포인트를 돌파하는 흐름이 나왔어요. 사실 저는 알트코인에 대해서는 갈 거라는 것은 솔직히 제 7년 짬밥이 어느 정도 제 몸에서 반응을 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알트코인이 적중했다라는 거는 저는 사실 말씀드릴 수 있는데 비트코인은 사실 횡보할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강한 돌파가 나올지는 솔직히 몰랐고 비트코인 ETF나 블랙록의 승인이 돼서 당연히 갈 줄은 알았지만 좀 더 개미들을 횡보시킨 후에 털고 올라갈 줄 알았는데 좀 더 빠르게 나오는 형국이 나오고 있어요. 제가 어제 텔레그램에서 이런 차트를 남겨드렸습니다. 바로 cup and handle 패턴인데요. 지금 어제 올려드린 거에서 이게 cup and handle 패턴이라고 하면 보시면 이 부근에서 어제 장대로 이렇게 나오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상승의 요인으로 지금 찝히는 거는요. 바로 텔레그램에서 제가 계속 뽑아드렸죠. 그래서 입장하시라는 게 괜히 입장하라는 게 아니에요. 보시면 이렇게 일단 블랙록이 아이쉐어를 통해서 지금 ETF를 주관하고 있어요. 근데 어제 ETF DTCC가 등록이 되면서 이 시점에 맞물려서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 저는 승률이 99.9%인 블랙록이 ETF 승인은 거의 기정사실화가 되어 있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궁금하신 포인트는 결국 저는 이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지금이라도 사는 거에 대해서 늦지 않았을까요? 라는 건데요. 일단 오늘 전달드린 내용들 쭉 훑어보면서 어느 부분이 진입 시점인지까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영상에서 전달드린 대로 위로 3%까지는 저는 매도 시점을 봤는데 추가적으로 더 6% 이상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현재 그 구간을 봤을 때 확실히 cup and handle이 나왔고요. 상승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넥라인까지 완전히 강하게 돌파를 했습니다. 이때 cup and handle의 다음 패턴에 대해서는 영상 후반부에 같이 말씀을 드릴 거고요. 일단 계속적으로 말씀드린 이 부분 1대1 패턴상 지금 블랙록도 예상하는 거는 최소 가격이 37K, 정말 길게 봤을 때 45K까지도 보고 있다라고 블랙록은 예견하고 있는데요. 현재 이 부분을 보시면 3개월 봉의 직전 고점도 강하게 넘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이 보시는 패턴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이 부분인 것 같아요. 이 부분에서 이 패턴에 대한 걸 잘 보셔야 할 것 같아요. 이 패턴이요, 굉장히 자주 나오는데요. 지금 이 가격상 보면 이 강한 돌파가 지금 cup and handle상 돌파를 했다 했잖아요. 그러면 지금보다 더 추가적으로 상승 가능성이 더 높아졌습니다. 왜냐하면 알트코인에서도 이 패턴들이 정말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폴리매시 차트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폴리매시 차트상 요 부분을 잘 보셔야 돼요. 요 부분을 잘 보시면 직전 고점을 넘었을 때 그 다음 봉이 이렇게 장대로 올라가시는 거 보이실 거예요. 근데 지금 비트코인이 요 봉이라고 가정을 해보시면 현재 비트코인의 상태를 다시 한번 보면 현재 차트 폴리메시에서 돌파 후에 직전 고점을 눌고 상승이 길게 올라갔죠. 그리고 비트코인 3개월봉 직전 고점 높아졌죠. 그러면 이 추가적인 상승에 있어서 높은 확률로 cup and handle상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결국 저는 직전 고점의 돌파 여부가 정말 중요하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요. 현재 그러면 매수 시점에 대해서 가장 궁금하실 것 같아요. 어제 언급드린 거로 봤을 때는 이 추세 라인상 돌파 흐름 강하게 돌파를 했죠. 그러면 지금부터 이 중간값상 절대 내려올 가능성이 없어졌어요. 그러면 현재 윗꼬리가 일봉상 달리고 있는 모습이 나오곤 있지만 건전한 사실 상승분에 대한 반납이 아닌 건전한 지금은 단기 조정에 가깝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내가 ETF, 이제라도 조금 뒤늦게라도 ETF 가능성을 보고 사고 싶어요 라고 물으시면 지금 기준점을 잡아드린 건 저는 그냥 비중 5%든 10%든 가져가면서 분할 매수로 가져가는 시점이지, 지금은 바닥이 나온다, 저점이 나온다, 이거는 솔직히 투심만 무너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비중을 조금씩이라도 가져가는 게 ETF를 대응하는 데 있어서는 가장 좋은 것 같고요. 그래서 모아간다의 관점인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계속적으로 제가 언급드리고 있는 리플이 역사를 거의 반복하듯이 나오고 있어요. 이 두 개의 차트를 보시면요. 지금 이 위에 거는 지금 현재 보시는 영상 속의 차트는 과거 비트스탬프 가장 오래된 차트에서 상승하기 전에 나왔던 세 개의 월봉 구간을 찍어 놓은 거고요. 이 아래 차트는 현재 비트코인 리플, 아니, 현재 리플의 월봉 차트를 한 거예요. 두 개를 비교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유사한 역사가 반복되고 있죠. 그 후에 보시면 이렇게 장대 양봉으로 치켜 올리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이것으로 봤을 때 현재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먼저 몰리는 현상이 나오고 있고요. 그냥 후행성으로 비트가 횡보를 할 때 알트코인이 뒤늦게 나오는 현상들이 선순환이라고 하잖아요. 그 패턴을 보면 알트코인은 결국 지금 계속적으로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역사는 반복되는 모습이 계속 나오고 있다. 과연 알트들의 불장이 장대양봉으로 마지막 피날레 역사 예측이 계속 가까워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다시 한번 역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현재 2023년도 10월 24일 기준으로 저는 과거 2017년도에 장이 한번 반복되는 현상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우리가 10월부터 보통 상승의 서막을 울리기 시작했는데요. 과거 비트코인도 잘 보시면요. 이렇게 시작을 했던 시점을 보면 2017년도 10월부터 서서히 오르다가 폭등을 하는 시점이 12월이었습니다. 이런 것들로 봤을 때 결국 우리가 10월부터 12월까지 제가 예상했던 거는 횡보의 가능성이었는데 이번 cup and handle에 있어서 강한 돌파 시점으로 봤을 때 이제 10월부터 12월까지는 연달아 계속적인 상승이 연결될 수 있고요. 저는 계속적으로 말씀드리지만 비트 50%, 알트 50%에 대한 비중, 매수가 정말 중요하다고 보고 있고 이런 전략을 가져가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10월을 겪어보신 분들, 약 5년 전에 10월 폭등장을 겪어보신 분들이라면 이런 전략 있죠. 비트코인을 70% 비중 가져가다가 알트코인 30%, 그리고 비트코인 나중에 고점에서 가져가다가 매도치고 나머지를 알트코인으로 전략으로 가져가시는 분들은 조금 경험하신 분들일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과거 우리 리플을 보더라도 과거 전형을 보시면요. 10월 이때 보시면 알트코인들이 어떻게 했냐면 박스권을 연결했습니다. 이때는 비트코인이 먼저 선행으로 올라갔고요. 그 다음 알트가 후행성으로 올라갔습니다. 이 차트를 잘 보시는 게 정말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결국 그러면 비트코인의 현 시점상 보면 구간으로 나눠 가자면요. 이 박스권에서 cup and handle을 돌파를 했고 이 차트상 추가적인 상승을 하려고 하면 짧은 조정만 주고 다시 추가적인 상승을 나오기 때문에 다시 한번 상승형 트라이앵글 패턴을 만들려고 할 겁니다. 좁혀지는 상승형 패턴이기 때문에 긴 조정을 주지는 않을 거고요. 만약 조정을 준다고 하더라도 최대 손절가는 3,980만 원. 이 가격을 가지고 분할 매수를 하신다고 하시면 뒤늦게 타지 못하신 분들도 적극적인 대응이 아마 가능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만약 3,980만 원을 깨진다고 하더라도 스탑 로스에 대해서는 3,980만 원을 하더라도요. 비중에 대한 100% 손절보다는 50% 손절을 가지고 다음 영상 타점을 기다리시는 게 가장 좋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결국 1대1 패턴은 저는 완성될 것이라 보고 있고요. 결국 11월부터 비트코인에 대한 폭등장이 만약 열리게 된다고 하면 기존에 대한 횡보에 대한 거는 지금 완전히 빗나갔기 때문에 비트코인 폭등장에 대해서는 지금 나온 가격 3,980만 원을 커트라인으로 스탑 로스를 잡고 가시면 뒤늦게 타지 못하신 분들 적극적인 대응이 가능할 것이라 생각을 하고요. 이대로의 시나리오대로 간다고 하면 우리는 2017년도 역사가 반복되는 그 한순간에 있는 산 증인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알트코인에 대해서는 그러면 또다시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잖아요. 그래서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우리가 오래된 코인들 중에서 그래도 비교할 수 있는 게 이더리움 같습니다. 이더리움 같은 경우도 2017년도 똑같이 장을 맞이했는데요. 가장 오래된 비트스탬프 차트를 보면서 제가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2017년도 이더리움 차트를 한번 보시면요. 이때 기준으로도 당연히 불장이 왔죠. 근데 10월 기준 이때 상승장이 오기 전에 차트들을 보시면요. 똑같이 고점을 두드리면서 저점을 올리는 삼각수렴 물린 후에 폭등이 나왔습니다. 이때 기준으로 보면 10월이었습니다. 이 10월부터 11월까지 지속적으로 저점을 올리는 패턴이 나왔는데요. 지금 똑같이 업비트 차트를 봤을 때 패턴을 잘 볼게요. 지금 잘 보시면 뭐가 나오고 있죠? 바로 고점을 두드리고 있는 차트가 나오고 있고요. 저점이 점점 올라가는 상승형 패턴이 나오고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차트가. 전체적으로 차트는 굉장히 좋은 차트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저점을 높이고 있고요. 고점에 대해서는 저항을 두드리는 차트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현재와 같은 차트를 계속적으로 나오는 걸 봤을 때 현재 구간은 이 정도 구간이 되지 않을까. 요 안에서 지금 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도 잘 보시면 이때 나왔던 이 패턴들이 여기서도 반복이 됐죠. 그리고 돌파, 상승, 그리고 쭉. 그리고 알트코인에 대해서 저는 대폭 등장이 나올 것 같다고 말씀을 계속적으로 드리고 있고요. 이 상승분에 대해서는 결국 똑같이 상승이 나와서 결국 저점, 저항 구간이었던 부분에 저항을 맞고 N자 패턴으로 마지막으로 빠지는 흐름, 이렇게 나올 것 같다라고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예상치 못하게 비트코인이 더 선행성으로 빠르게 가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렇게 실시간으로 놓치더라도 탈 수 있게끔 말씀을 드리고 있고, 알트코인에 대한 비중 조절 정말 중요한 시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추가적으로 대응이 힘드신 분들은 텔레그램 입장을 하시거나 아니면 2,000원밖에 하지 않는 멤버십 들어오셔서 자세하게 안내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실 멤버십에서는 이미 10월 16일 기점으로 이렇게 비트코인 매수 비중 가져가는 거 분할 매수라는 타점이 어느 정도 나가고 있었고요. 또한 이렇게 아래 보시는 것처럼 대응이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라도 이렇게 추가적으로 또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상승장 10월부터 1월까지 기간 동안에 뭐 멤버십을 하시는 분도 있으실 거고요. 아니면은 그냥 텔레그램 보시면서 대응하셔도 좋으니까 지금은 너무 저점에 대한 잡고 싶은 욕심보다는 그냥 전체적으로 느긋하게 분할 매수의 관점으로 가져가시는 게 어떠실까 싶습니다. 또 이렇게 비트코인 ETF를 노리시고 수익이 나시는 분들은 또 축하드릴 수 있고요. 오늘처럼 이렇게 놓치신 분들은 대응 영상 실시간으로 찍어 드릴 테니까요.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저는 맞고 틀리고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결국 이 시장에서 결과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늘 한결같은 마음으로 실시간 대응하면서 대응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너무 <laughs> 지금 멍한 상태로 영상을 찍다 보니까 실시간 영상으로 초점을 많이 맞췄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고 영상 하단에 텔레그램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요. 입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